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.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. 목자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들에 두고 찾으러 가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. 그러나 목자는 잃어버린 양도 사랑하기에 찾으러 갑니다. 양에게는 반드시 목자가 필요합니다. 목자가 없으면 양은 살 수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않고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없습니다. 사람은 자신의 의지와 원하는 대로 살려고 하지만 원하는 삶을 살 수도 없고 그 끝은 허무입니다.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때 우리의 삶은 가장 가치 있는 삶이 됩니다.